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 한 삼 주, 한 달 전까지 고린도 후서의 내용으로 말씀을 나누고 이후에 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본문들을 가지고 어, 주일 오후에 나누고 있습니다. 어, 주일 오후 시간에 또 강해로 나눌 말씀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성경을 고민하다가 기도하다가 구약 성경의 에스더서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관련된 이제 자료들도 좀 모으고 있고 좀 공부하면서 어, 그 말씀들을 준비하면서 오후 예배 시간에는 계속해서 이제 성경과 말씀에 대한 이야기들로 나누고 있어요. 에스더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때에 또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지만 에스더라고 하는 성경을 여러분들이 쭉 읽어보시면 그 안에 어, 다른 성경과 달리 없는 게 하나 있는 것을 발견하실 겁니다. 무엇이 없냐면 에스더 성경 안에는 하나님이 등장하지 않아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 하나님이 무슨 일을 행하셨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다 이런 내용이 없지만 그 없, 없는 성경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무엇을 어떻게 역사하셨는지에 대한 내용을 발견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성경을 바라보는 진실된 눈, 또 지혜로운 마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지난주 주일 오후에 또 다른 지방에 내 행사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기도 인도를 하다가 네, 기도를 하다가 어, 좀 설교 영상 편집을 조금 빨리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방송실에서 잠깐 설교 편집을 하는데 그동안에는 신경 쓰지 않았던 한 가지가 눈에 띄었어요. 그동안 워낙 바쁘고 분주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그동안은 정확하게 신경 쓰지 않았던 한 가지가 보였는데 그게 뭐냐면 저희 교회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그 채널의 영상들이 설교 영상들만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그동안은 전혀 신경을 못 쓰고 있었는데 유독 지난주에 그게 신경 쓰이고 눈에 딱 띈 게 있었는데 뭐냐면 어, 유튜브 설교 영상들의 어떤 조회수가 눈에 딱 들어오더라고요. 유독 지난주에. 보니까 어떤 내용이냐면 제가 이제 팔월 이십일부터 그러니까 팔월 십삼일 주일까지 고린도후서 강해 설교를 마치고 팔월 이십일에 오후 예배 때 어떤 말씀으로 전했냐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설교가 아니라 성경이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그때 제가 뭐라고 메시지를 전했는지 기억이 나십니까? 유튜브 설교 성경, 아, 유튜브 설교 이 메시지 이거 너무 이제 반복해서 듣고 찾아 듣지 말라. 뭐 설교를 듣고 깨달은 것을 무엇을 봐라? 성경 말씀을 봐라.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고 나니까 그 이후에 설교 영상 조회수가 줄어들더라고요. 확 줄어들었어요. 그 이전에 한 사십 회, 오십 회 되던 설교 영상 조회수가 그 말씀을 한 이후에 뭐 이십 회도 안 나오고 십오 회, 십육 회 이렇게 확 딱 그 설교를 한 날부터 줄어들더라고요. 이 뭔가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담임 목사의 이 메시지에 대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굉장히 빠르게 순종하셨구나.
설교 막 이렇게 영상 찾아보지 마시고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보지 마시고 성경을 더 보시라 이 말씀을 드렸더니 정말로 두 번 세 번 보시던 분들이 설교를 안 보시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담임 목사의 말에 말씀 이제 드린 말씀에 순종하신 여러분들, 두 가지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유튜브 설교를 너무 많이, 많이 보지 마라, 찾아보지 마라, 반복해서 보지 마라. 그리고 다른 것도 어떤 말씀을 드렸죠? 그럴 시간에 성경을 더 봐라, 더 집중해서 봐라, 많이 읽어라 뿐만 아니라 더 집중해서 봐라. 유튜브를 너무 많이 보지 말라는 말씀에는 이렇게 순종을 하셨던 여러분들이 성경을 더 많이 읽고 성경을 더 집중적으로 읽으라는 이 말씀에 대해서는 얼마나 순종을 하셨을까요, 여러분들? 네. 말씀, 설교 이것을 소홀히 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거기에 이제 다른 설교자들의 설교 내용을 거쳐서 듣고 다른 사람이 전달해주는 내용에만 의지하지 말고 내가 스스로 성경을 대면하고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느껴라 라는 말씀으로 권면을 드렸는데, 만약에 뭐 그러시지 않으시겠지만 영상은 이제 덜 보시는데 성경을 추가적으로 더 열심히 보지 않으신다면 이것은 담임 목사의 이 설교를 절반만 이해하신 거예요. 아, 담임 목사가 유튜브 설교 반복해서 보지 말라고 했어 해서 안 보는데 이전과 똑같이 성경도 안 보고 계시면은 그건 오히려 잘못된 겁니다. 성경을 안 보실 거면 말씀이라도 예, 열심히 반복해서 영혼이 들을 수 있게끔 하시고, 이제 그 어떤 설교를 듣는 것에 치우친 어떤 신앙생활을 하셨다면 의지적으로, 수동적이고 피동적인 신앙생활, 듣는 말씀에 더 많이 의지하셨다면 이제는 어떻게 해요? 내가 말씀을 보고 내가 말씀 가운데서 얻을 내용을 얻고 씨름하고 그렇게 하라고 권면을 드린 이야기인 것이죠. 그러면서 또 더불어 말씀드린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성경을 접할 때 세상적인 지식 혹은 세상적인 논리로 접하면 성경은 온전하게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지식적인 것이 아니에요. 어, 목사님 무슨 얘기 하시나? 성경 안에 이제 성경이 지식과 지혜를 더하게 해주신다는 말씀들이 많은데 성경은 지식적인 내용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면 어떡하시나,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이 지식은 뭐냐면 세상적인 지식, 마치 수학 공식과 같은 지식, 정보를 많이 갖고 있고 많이 알고 있는 지식, 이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러한 지식으로는 성경의 본질을 깨달을 수도 없고 바라볼 수도 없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시고 말씀을 전하시고 비유의 말씀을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똑똑한 사람들, 지식 있는 사람들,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 많이 받아들이고 이해하도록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어떻게 해요? 그 사람들은 모르게끔, 지혜로운 자들은 알지 못하게끔 말씀하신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한번 띄워주시죠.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셨대요. 그리고 누구에게는요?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 주셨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잠깐만 다시 한번 띄워주세요. 이것이 무엇일까요? 한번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을 보면서 아버지께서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셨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 보이셨다, 나타내셨다. 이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핵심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오늘 이제 마태복음 십일 장에 대해서 나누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것은 무엇이냐면 심판과 구원에 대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우리가 굉장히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요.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어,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러니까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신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소개해 주시고 나서 주신 말씀이 무엇이냐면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다. 그러니까 조건이 붙어 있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자, 알 수 있는 조건이 딱 붙어 있고 이어서 이십팔 절 유명한 말씀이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짐, 쉼, 이것이 이어져 설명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짐이 무엇일까? 쉼이 무엇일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세상적인 지혜, 세상적인 지식, 똑똑하고 슬기롭고 지혜롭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알 수 없는 것, 그들에게 숨겨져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살펴보고 성경을 어, 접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식을 가져야 되는데 세상적인 지식을 갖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지식을 가져야 하는가 질문을 하면 진리를 아는 지식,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가지고 성경 말씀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지식을 가져야 되는데 세상적인 지식, 수학 공식과 같은 지식, 어떤 세상의 기준과 이론과 어떠한 것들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지식이 아니라 무슨 지식을 가져야 된다고요? 누구를 아는 지식? 좀 전에 제가 설명드렸듯이 진리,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요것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에스더 성경에는 하나님이 나오지 않는다. 그리고 구약 성경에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명확하게 명시된 부분이 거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성경 말씀 속, 감추어진 이 성경 말씀 속에서 우리가 찾아내야 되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성경을 읽으면서 그 찾아내야 되는 것을 늘 기억하고 성경을 봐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많이 읽고 통독해야 된다고 해서 요한복음 일 장부터 쭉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쭉쭉쭉쭉 읽어 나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한 절 한 장 요것을 읽어 나가면서 우리가 무엇을 발견해내야 한다라는 말씀이냐 하면, 그렇죠, 예수님, 진리이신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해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 나타나고 있는 사복음서뿐만 아니라 창세기를 읽을 때에도, 출애굽기를 읽을 때에도, 구약성경 어디를 읽을 때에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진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의 뜻, 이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발견해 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험 공부를 하고 뭐 수능 준비를 하고 여러 가지 이제 뭐 영화를 보거나 책을 볼 때 무엇입니까? 명확하게 아이들 동화는 명확하게 딱딱딱딱 그 기승전결이 나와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여러 가지 문학적 기술이 들어가고 비유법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뭐 반어법이 들어가고 다양한 언어적 기능들이 들어가게 되면 어떻습니까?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것만 가지고는 그 문장, 그 책, 어떤 그 뜻을 정확하게 이해하기가 어렵죠. 그렇다면 그 책을 읽을 때에 그 책이 담고 있는 문학적인 기술들, 문학적인 기능들을 분석하고 해석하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지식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을 바라볼 때 가져야 되는 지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라는 말씀입니다. 잠언 일 장 칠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이것이 제가 말씀드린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식을 얻기 위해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과의 관계에 가까이 맺고 하나님께 소속된 자들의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 신약성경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우리가 성경을 읽는 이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 더 성경을 깊게 묵상하고 성경 속으로 들어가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러한 지식을 가지고 이러한 지식을 통해서 예수님을 더 깊게 만나기 위함입니다.
지난주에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성경은 지식으로 접근할 수 있는 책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창세기 일 장 일 절 성경의 가장 첫 시작부터 이것은 우리가 지식으로 받아들이면 읽어나갈 수 없는 책이기 때문이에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다들 잘 알고 계시죠? 뭐라고 시작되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그 사실을, 그 진실을 내가 믿지 않으면 이 성경이 아무리 좋은 얘기, 아무리 긍정적인 얘기, 아무리 축복에 가득한 얘기를 해도 그것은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태초에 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어? 말씀으로 창조하셨어? 하나님이 창조하신 게 맞아? 우린 진화론을 따라서 살아가는데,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이 들고 할 때에 그러니까 성경을 단순히 책으로 여기고 서적으로 여기고 한 권의 어떠한 뭐 메시지로 여긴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성경을 온전하게 접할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태초부터 계셨던 말씀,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이 성경을 믿음으로 다가가야 하는 것이에요. 성경 전체의 시작이 창세기 일 장 일 절 믿음으로 바라봐야 하는 이 메시지임과 마찬가지로 이 성경의 마지막은 어떤 내용입니까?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그리고 이십일 절까지 이어지는데 이것도 우리가 지식과 어떤 세상적인 지혜로 받아들이면 어려운 말씀입니다. 읽어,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요게 이십일 절이고 제가 좀 전에 읽어드린 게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십 절 말씀이 뭐예요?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러니까 다시 오실 예수님. 세상적인 기록, 역사적인 기록 속에서는 십자가의 처형, 그 형벌로 죽음, 죽어버린 그 인물이 부활했고 승천했고 또 다시 오시겠다라는 제자들에게 약속을 주셨고, 그리고 요한계시록 무엇입니까? 그 약속을 들은 제자가 기억하면서 고백하는 메시지 아닙니까? 이것은 세상적인 지식으로 지혜로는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없는 내용이에요. 이 얘기를 쭉 창세기 일 장 일 절, 요한복음, 아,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말씀을 주면서 이해해봐라, 믿어라, 들어라, 이게 신앙생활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 그것을, 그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이것은 이해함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가 이해하고 내가 뭔가 좀 아하 그 체계를 눈으로 확인하고 그것을 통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뭐예요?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 자체가 어떠한 조건이 붙을 수가 없는 거예요. 시작인 것이죠. 믿음으로 성경을 접하게 되는 것이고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신앙생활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나아가게끔 하는 것이고, 근데 많은 그리스도인들, 많은 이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떠한 조건이 갖추어져야 믿음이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어떠한 조건이 갖추어져야 믿음이 성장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떤 영적인 체험을 한다든지 어떤 신앙적으로 성경을 많이 공부하고 배우고 지식이 쌓여가면 그것이 좋은 믿음으로 연결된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물론 그렇게 공부하는 것으로 좋은 믿음으로 연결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 하나님의 역사하심도 있지만 근본적으로 본질적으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그런 조건으로 인해서 성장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을 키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 가운데서 정확하게 이렇게 정답을 주셨는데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그게 믿음을 키우는 기도예요. 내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믿음은 선언이고 선포이고 결단이며 내가 믿음이 없다, 내가 믿음이 부족하다라고 할 때 무엇을 보여달라, 무엇을 조건을 매달아달라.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 많이 나오죠, 사람들이. <clears throat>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시, 어떻게 해주시면 믿겠습니다. 무슨 조건을 이루어주시면 믿겠습니다. 내 마음의 소원이 응답받으면 믿겠습니다가 아니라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믿겠다라는 결단과 함께 믿음을 채워주시는, 믿음을 확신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방법, 유일한 방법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을 한번 살펴볼까요? 짧은 본문인데 일 절이 이렇게 기록, 이렇게 시작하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러니까 창세기의 시작과 마찬가지로 요한복음의 시작은 태초에 있었던 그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우리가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신 말씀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 또한 하나님이셨죠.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우리 한글 성경에 되어 있죠. 이 말씀이 계시니라 라는 것은 계셨다라는 과거형 혹은 과거 완료형이 아니라 현재까지 계속되어 오는 진행형 문장인 거예요. 태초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어져 오고 계신 문장인 거예요. 이것은 한글 성경에서도 그렇고 원어 성경에서도 정확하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이 계시니라. 그러니까 태초부터 지금까지 쭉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말씀이 하나님이셨다. 쭉 지금까지 계셨다. 그것이 이제 이 절에 한 번 더 반복이 되죠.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절 말씀 뭐가요? 그가. 그가 누굴까요? 예, 말씀이. 말씀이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자, 얼마나 중요하면 이게 반복이 될까요? 일 절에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근데 이 절에 그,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말씀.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삼 절 한번 보실까요? 삼 절에도 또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가 누구죠? 예, 그 말씀. 그렇죠. 예, 지금 예수님이라는 말이 아직 요한복음에는 나오지 않았으니까 우리는 알고 있지만 지금 이 문장, 문맥상으로 소개하고 있는 것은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서문을 띄고 이 절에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라고 하면 그는 말씀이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삼 절에 만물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나니 되었으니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죠. 만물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이렇게 창조, 천지가 창조되었던 그 모습을 요한복음 사도 요한이 다시금 고백하며 증거하며 확, 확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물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사 절은 또 어떻게, 사 절도 한번 보실까요? 사 절에 또 뭐라고 나와 있죠? 그 안에, 이 그도 누구죠? 말씀. 그렇죠. 말씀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러니까 말씀 안에 생명이 있고 생명은 곧 사람들의 빛인 것이죠. 말씀 안에 생명과 빛이 함께 있다라는 그 사실인 것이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누구시죠? 예수님. 그럼 다시 바꿀 수 있겠죠. 태초에 예수님이 계시니라. 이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라. 예수님께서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그리고 또 사 절 예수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이렇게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연결해서 볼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깊게 들어가야 되는 것이에요. 가볍게 한번 쭉 읽고 그냥 넘어가고, 아, 요한복음 몇 번째 통독하는 거야, 몇 번째 읽은 거야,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이 메시지 안에, 이 말씀 안에 하나님의 뜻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보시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예수라는 이름이 나옵니까? 안 나오죠. 안 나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 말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내고 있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이러한 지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생명은 무엇입니까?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다 말씀하시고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계속해서 요한복음 뒤이어서 생명에 대해서 어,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빛은 또 무엇입니까? 예수께서 또 말씀하셔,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그리고 오 절 말씀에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이렇게 개역개정 성경은 번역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약간 달라요. 느낌이 약간 달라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니 어둠이 그 빛을 이기지 못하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역개정은 빛이 어둠에 비쳤지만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이렇게 써 있는데, 이제 새번역 성경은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니 어둠이 그 빛을 이기지 못하였다. 네, 이기지 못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장에 이제 후반 십사, 어, 십사 절, 십오 절까지 다 이제 예수님의, 다 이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는 부분에 있는데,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을 보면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다 이야기하고 계시고, 일 장 십이 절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쭉 이어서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공생애 삶을 살아가시면서 베푸셨던 일곱 가지 이적과 일곱 가지로 나는 무엇 무엇이다 라고 말씀하신 내용들, 그리고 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제자들을 향한 사랑의 마음으로 메시지를 전달해 주신 예수님의 그 마음, 하나님의 그 뜻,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 하나하나 말씀해 주시고 그것을 기록으로 네, 남겨두었던 것이죠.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셨던 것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배워 나가야 하는 것이죠. 그 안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영원한 생명이 있고 어둠을 이기는 빛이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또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아, 생명이 있고 빛이 있다면 이 땅에서 죽음도 있고 어둠도 있겠구나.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 그분을 이 땅 가운데 육신의 몸을 입고 보내주신 이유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또 깨달을 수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그 만물 가운데 죄악이 스며들어가고 어둠이 스며들어가고 사망 권세가 스며들어가니까 어떻게 된 겁니까? 하나님이 창조의 역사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창조하신 그 천지 만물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 천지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복을 충만하게 누리지 못하고 있고, 하나님의 그 생명의 권세를 누리지 못하고 사망 권세에 매여 살아가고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계속해서 어둠 속으로 빠져가고 있다. 그것을 이겨내고 끊어내고 다시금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돌이키기 위해서 생명이시고 빛 되시는 말씀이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이켜볼 때 우리의 삶 속에 반드시 어둠이 있고 사망의 역사가 있는 것이죠. 이 사망의 역사, 어둠의 역사, 우리가 알게 모르게 우리의 영적인 생명, 또 육신의 생명을 위협하고 갉아먹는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깨닫고, 그렇죠. 생명의 빛으로 비춰내야 되는 것이죠. 사망 권세를 향하, 사망 권세가 우리를 향해 올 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이겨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모르면, 이 말씀을 통해서 그 부분을 깨닫지 못하면 이 세상에 사망이 있다는 것과 어둠이 있다는 것에 대한 경각심을 갖지 못하고 살아가요, 성도들이. 이걸 모른다는 얘기가 아니라 어둠이 있고 사망이 있고 어? 예수 그리스도의 빛의 자녀들을 위협하는 그런 요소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경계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 속에서 계속해서 신약성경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들, 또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기억하며 편지를 보낸 그 사도들의 그 메시지, 절절한 메시지 속에 담겨져 있는 게 결국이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서 생명을, 사랑을, 빛을, 소금 세상에 전해야 되는 것인데, 그것을 우리 또한, 우리조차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 교회의 공동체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조차 어둠이 우리 가운데 오는 것을, 사망이 우리 가운데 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경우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세상적인 지식, 학식 이것들을 쌓아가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예수님을 아는 지식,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알려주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로 더 깊이 나아가고 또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받아들이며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전해드리고 또 간구하며 하나님과 교제 나누는 그런 거룩한 교회의 성도들이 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얻었으니 우리가 그 길을 따라 하나님을 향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며 나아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주의 자녀들이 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하심을 통하여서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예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로 다짐하며 결단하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크신 은혜와 복을 충만하게 누리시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